네, 이학영 박사입니다. 이학영 박사가 Korea Nature Week 2023년 현장에 와서 아주 좋은 이렇게 전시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현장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있는 것이 바로 여러분 나와서 추어탕이 생각나는 그러한 물고기죠. 여러분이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기에는 바로 미꾸라지라고 알려져 있는데, 미꾸라지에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보통 미꾸라지과가 있고 뭐 종계과 있고 뭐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다음 여기는 이제 그 미꾸라지와 미꾸리 보통 이렇게 두 종류가 한꺼번에 이제, 네, 지금 여기 이제 어항에 부레옥자 밑에 같이 전시되어 있는 것이 지금 미꾸라지가 주종을 이루고 있어요. 이제 미꾸라지는 이제 수염이 이렇게 깁니다. 현재 보면은 이게 이 친구가 미꾸라지인데요. 우리가 보통 라지라 해서 미꾸리는 수염이 짧아요. 짧고 몸이 좀 동글동글하고요. 위에서 봤을 때 미꾸라지는 이렇게 몸이 길쭉하면서 납작하고 미꾸리는 동글동글한 형태를 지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꼬리 지는 기부에 미꾸라지는 뭐 선명한 검은 점이 나타나는데, 보통 그게 요새는 아주 뭐 희미하게 서로가 구분하기가 힘들 정도로 중간 성향이 나타내는 개체들도 있습니다. 이건 자연에서는 두 이 친구가 교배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인공적으로 사람이 억지로 이렇게 수정을 시키면은 삼배체를 해서 새로운 이렇게 그 잡종이 태어나기도 합니다. 근데 자연에서는 그런 현상이 없죠. 요즘에 또 미꾸라지가 또 중국에서 수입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그 큰 개체들이 있고 방생을 하는데, 미꾸라지는 함부로 방생을 해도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사는 지역에다만 해야 되는데, 보통 어떤 때는 뭐 이렇게 어떤 종교 행사를 해서 저 최상위의 아주 차가운 계곡에 그냥 그것도 정월에 막 그냥 대본에 품네 그 다 죽습니다. 그들은 그 사는 서식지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상류에 맑은 물에 집어넣는다 해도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고기 방생은 전문가의 철저한 이렇게 그 자문을 받고 해야 됩니다. 이 친구들 방금 공기를 뾰로록 뾰로록 하고 요거는 이제 기포에서나 기포에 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들도 창자호흡을 합니다. 아가미 호흡도 하지만 이제 창자호흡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몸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미꾸라지 밑이 구리어서 방귀를 낀다 그래서 우리가 밑구리다 그래서 미꾸라지란 말이 나왔다고도 돼 있고요. 미끌미끌하다. 사실 굉장히 그 체액이 굉장히 미끌미끌하죠. 미끌미끌하다 보니까 체액이 나서 미꾸라지라는 그러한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은 또 짝짓기 할 때 그 수컷이 암컷을 휘감아 가지고 이렇게 그 알을 짜내 가지고 포옹하다시피 합니다. 위에 있는 것은 우리나라 토종 붕어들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위쪽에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창자 호흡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물 위로 부상했다 내려갔다 부상했다 내려갔다 하는 그러한 활동을 또 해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옛날에 채널 A의 먹거리 X파일에 전국 추어탕, 정말 우리나라 토종을 직접 채집해서 하는지 안 하는지를 한번 조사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 당시에 우리가 이제 봤더니 실제로 중국산을 많이 쓰기도 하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어디 그 함양 상주 쪽에 그쪽에 있는 분이 정말 저 채집에서 우리가 암행으로 해가지고 한번 그분하고 따라가 봤는데 채집에서 추어탕을 끓인 걸 봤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도 보면은 우리가 뭐 칼슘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건강식으로 각광을 받는 게 이게 추어탕이죠. 그래서 이 친구들은 또 보면은 수컷은 가슴 지느러미가 이렇게 더 길쭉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암컷은 이렇게 동그랗고요. 이 가슴 지느러미로 암컷을 휘감는 그러한 역할을 해가지고 산란을 이렇게 촉진시키고요. 또 비가 올 때 되면은 더 많이 이렇게 수중에 올라와서 날씨를 가르치는 그런 일기어라는 그런 표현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또 미꾸라지 가지고 강의를 하면은 어떤 몇 시간을 모자랄 정도로 다양한 습성이 있는 것이 바로 미꾸라지들이거든요. 또 미꾸리와 미꾸라지 두 종류가 같이 있다. 그러니까 또 미꾸리는 좀 더 흔하지가 않고 미꾸라지가 더 많습니다만은 또 상류에 가면 요거하고 또 비슷한 또 쌀 미꾸라지라는 그런 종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우리가 여기 미꾸라지 <laughs> 어항에서 이학영 박사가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미꾸라지.
대박.